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쓰레기촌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또 한번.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단 뭐 픽하고 PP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동주 겐지 할라나 위도우 할라나.
아까 겐지 열심히 잘 하셨으니까 딴 거 하지 않을까요? 탱이나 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아니요, 취해서 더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 정도 되면 안 하니까 케어 되는 거지.
내가 여길 왜 왔지?
못 살겠다.
<laughs> 와, 근데 진짜 두 팀 다 진짜 잘했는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완전 와. 겐지 진짜 서로.
뭐 이거 버그 아직도 안 고쳤네.
러시아가 이곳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왠지 나오면 그냥 1인 자탄 써야지.
아,
이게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1인 사사 쓰면 내가 바로 헤드 꽂는다 거기다가.
2.
어우.
내가 거기다 바로 헤드 꽂는다.
우리는 승리가 목적이 아닌 동준님을 잡는 게 목적입니다.
멘탈
아, 위도우 있다, 위도우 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마침 필요했어.
컷.
아주 좋고요.
나 P6인데.
컷.
아, what the fuck.
둘 컷, 둘 컷, 둘 컷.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위도우 오른쪽 위에.
안 죽지, 안 죽지. 확인, 확인, 확인. 위도 확인.
아, 밀리지.
위도 정면.
윈스턴 뛰고요.
뛰고. 호빠 빠졌다. 윈스턴 볼 수 있나요?
컷.
윈스턴 저거 호빠 없는데. 나이스 살정리.
둘 컷.
아, 오늘 긁힌다는 제도를.
아, 여기 정크.
아이고.
이거 윈스턴 동주네.
모이라 shift 없어요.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이거 윈스턴.
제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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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모이라 필.
나이스.
누가 모이라 좀 봐줘. 잡았어요.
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자리야 볼 사람.
아, 저요, 저요, 저요.
아, 좋아요.
그거 따주세요. <laughs>
아무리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너무 많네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솔저 나올 걸 그냥. 예, 윈스턴.
윈스턴 오른쪽 2층에.
확인, 확인.
윈스턴, 윈스턴.
오!
어?
와. 왼쪽 위에 정크.
위도 개피.
아무도 내게서 숨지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아.
위도 딱 땁니다. 위도 땁니다. 네, 땄어요.
오, 나이스!
1, 2, 3.
아나 개피!
정크 따고.
이제 그만 만나.
까비.
원숭이, 화물에 아무도 없어.
원숭이, 원숭이.
화물 밀어주세요.
원숭이 2층 여기.
네.
원숭이 2층. 들어오래. 들어오래요.
주방 없었구나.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 안 돼.
자탄 다음에 쓸게요.
어, 동주야. 동주야, 이건 아니지.
야, 뒤에
<laughs> 동주야.
솜브라 노이, 솜브라 노이, 솜브라 노이.
나 왔어.
원숭이 딸핀데 저거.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위도 빠졌네요. 위도 빠졌어요.
아, 내 샷발. 아, 나이스 주방.
솜브라, 솜브라.
폭탄.
폭탄 받으래요.
와우, 역시 금호 타이어.
메이커다, 메이커.
내 걸.
나이스! 나이스 바바바님.
다 먹었다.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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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나 떨어졌어, 친구야.
아야, 아야. 원숭이 개피, 원숭이 반.
아, 이거 1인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이건 좀 아까운데.
감사합니다.
원숭이 딸핀데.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아이고, 공 받았다.
와, 원숭이 또 뽑아놨어.
아이고, 좀 저거 가방 줬는데.
아이, 원숭이 적당히 해야지, 이거.
야, 야, 힘내라.
아이, 진짜.
2층에 솜브라.
<laughs> 아이, 빼야겠네. 동점 안 되겠다.
에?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어? <laughs>
정말
한다고요?
저 또 죽으라고요?
관심.
아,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자리야 뒤에 윈스턴.
원숭이 짤!
뭐, 아깝다.
나이스! 정크 짤!
주방, 주방.
이거 할만해요. 안아 볼 수 있나, 아나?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뒤에, 뒤에.
잠깐만요.
뒤에, 뒤에. 아이, 뭐야, 이거. 뒤에, 뒤에 좀 봐주세요.
나이스.
잡았어요.
뒤에 좀 봐주세요.
뒤에 봐줘, 뒤에 봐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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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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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갔다,
주방 줬어.
나이스, 좋아요.
뒤에 갔다. 이걸,
어, 여기 있다.
TP 빠졌어요?
오케이.
아,
<laughs>
<laughs>
아, 다들 되게 좋아한다.
어! 여기 덫이 있네.
잠깐 있어요. 아, 에너지 개꿀.
아무리 아무도 없어.
내 벌레 여기 와 있네.
수면 쪽 빠졌어요.
빨리 넘어갔습니다.
2층에 디바.
이거 펑.
디어펑. 원숭이 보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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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뭐야, 나. 잠깐만.
폭탄 받기 싫어.
어, 살았다, 살았다.
난 살았어요.
정크 딸피. 진짜 딸피, 정크.
아니, 아니에요.
이거 하나 컷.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저 왜 걸리는 거야, 형?
몰라.
왜 걸렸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재영이 형 왜?
몰라. 했는데 있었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나이스 주방.
오,
원숭이 개피. 오, 해킹. 이어펑.
동주야. 야, 이 동주야.
아이고, 저런. <laughs>
<laughs> 야, 이 동주야. 아니, 우리 아나 어떡해. 우리 아나 어떡해.
아, 나 하고 있는데.
우리 아나 어떡해. 안아 죽는다, 안아 죽는다, 안아 죽는다.
어디까지 했더라?
아, 동주, 궁만 키면 달려드네.
<laughs>
<laughs> 동주, 이 자식. 동주, 이 자식. 안 되겠어.
왼쪽 2층에 그거. 점프.
그냥 컷.
나이스 컷.
2층 디바, 2층 디바.
원숭이 방.
원숭이, 아이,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필, 정크랫 필. 아, 너무 아깝다.
확인, 확인, 확인.
정클 어딨어요?
정크랫 2층에 필이었는데, 필 받았어요.
정크랫 피, 완전 한 대, 톡. 평타 한 대, 평타 한 대.
아, 리퍼 나왔다.
정크한데? 안 보이다.
이제 아닐걸요, 이제 아닐거예요.
못 써야 되는데.
정크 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이거 힐 밴인데, 저거.
언젠간 닥칠 일이야.
나이스!
아, 잠깐.
왼쪽에 원숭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이고, 살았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묶었는데, 묶었는데.
대가를 치를 뿐.
나 힐 가능? 순서야, 나 힐 가능? 뒤에?
와.
잠깐만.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어!
비빈 거잖아!
와.
이건 비빈 걸로 쳐줘야지!
너무 아깝부.
아이, 아깝부.
아깝다.
공수 변경.
아, 자탄 잘 들어간다, 아깝네.
그니까요. 아, 이거 디바라 가지고 매트릭스를 때문에 딜이 안 들어갔네.
아, 이거 주영이 형 위도우 안 들어주나? 위도우전 안 하면 재미가 없는데.
아, 이거 설정리 제대로 했는데.
정보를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동주 위도우 안 되겠죠? 윈스턴 지금 완전 재미 보는 것 같은데.
그렇겠죠?
뜰 때마다 보긴 하는데.
모르겠다. 한 번 더 해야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한 방이면 충분해.
이거 딱 1코인만 하고.
자유비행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계획을 따르되 필요하다면 유동적으로 대처하세요.
에코, 에코. 들킨 것 같은다, 왜? 왠지.
5, 4, 3, 2, 1.
아? 있다. 여기 왼쪽에 뭐 있다.
왼쪽 위도우 올 건데.
아, 위도우. 왼쪽 위도우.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역시 알았네. 동주님 같아요, 위도우. 위도우 동주님, 위도우 동주님.
아, 엿됐다.
확인.
위도 혹.
어! 야, 이걸 봤어.
와, 미쳤다.
아니, 처음에 나를 안 봤어. 그걸 돌려서 바로 맞추네? 와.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정말 나한테 관심.
변경 중.
위도 정면에 2층에.
나한테
헤어 속도 보소.
이게 왜 맞아?
메르시님 어디 가다다다다다다.
와우.
위도 혹 오른쪽
장난 아니네.
어, 확인, 확인.
어, 아, 이거 진짜.
안 되지, 안 되지.
아, 좋아요. 와, 이거 디바 장난 아니야. <laughs>
어, 뭐야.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정면에.
위도필, 위도필. 아, 이걸. 너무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위도 개피, 위도 개피. 개피, 개피, heal ban, heal ban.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위도우 짤.
나이스!
나이스.
교통사고.
잡았다.
정면 라인, 정면 라인.
라인, 라인. 망치 조심.
컷.
나이스!
오, 뭐야.
와, 이거 위도우가, 이거 위도우가 딴 거다.
이거 제가 헤드한대 까놨어요.
마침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네.
왼쪽 방 라인.
아, 이게 죽어?
아, 하게, 하게, 하게.
와.
라인 거, 라인 거, 라인 거.
아, 이거 돌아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없어, 아무도 없어.
이거 자리야 살짝 뒤로.
와.
아우,
아,
오.
조금밖에 안 보였는데.
없는데. 어떻게 안 돼? 어떻게 안 돼? 안 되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정도 빼야 돼.
어, 아니야, 나 라인으로 변신해서 한번 다이브 치게.
아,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뽕 받으면 될 것 같아. 하나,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오! 아, 이거 바로 죽네.
자리.
와,
동주 엄청 잘한다.
우리 다시 싸워요.
와.
Nice! Oh my god.
영웅은 죽지 않아요.
컷.
라인 개피.
아우!
대가를 치를 뿐.
이거 부활 되나요?
안 되지, 안 되지.
부활 안 돼요. 부활 없어요.
아, 오케이. 레킹볼은 빠르니까 괜찮아요.
<laughs>
후. 동주 빡세.
아나보다 빠르다고요?
와, 무서워.
동주 너무 빡세, 진짜.
어, 벌써 도착하셨네. <laughs>
아, 람보르기니죠, 람보르기니.
<laughs>
아, 뭐야.
와!
와,
남은 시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Personne ne chasse mon regard.
이거 망치 온다, 망치. 아, 망치 뺐구나.
망치 썼어요, 망치 썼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도 쓰냐? 나도 쓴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이거.
잠깐, 우리 메르시 없다.
컷.
와, 쩔어, 진짜.
남은 시간 10초.
적에게 시간이
<laughs> 아, 진짜 디바 스트레스네.
아, 왜 나만 본 돌진이야, 이거.
아, 디바 진짜.
다음 턴 뒤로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뒤로 뺄게요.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요.
아, 누나 이걸 살리네. 나 죽으라고요?
이걸 살린다고?
나 죽는데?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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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잠깐, 이러면 꼬이는데?
너 미끼야, 미끼.
<laughs> 와, 와, 선아 누나 진짜 잔인하다.
미끼, 미끼.
와,
아니, 눈앞에 보이길래.
살 사람은 살아야지, 뭐.
아, 이거 활성화 키가 안 좋으면 안
이걸 살리실 줄 몰라.
어!
아이고.
좋네.
와!
Rendez-vous avec la mort.
<coughs> 나 살 줄 알았는데, 이거.
아, 어떻게 살려드려요, 가서?
오, 뒤질 뻔했다.
다리 힐 줘야, 아이고. 가만히 서서 힐 주시다가 죽었어.
그만해라, 너. 이거 내려가용.
라인으로 변신할게요, 또.
아타니 와용.
어우, 아파.
이니시 걸었어요.
잠깐, 저거 호응 못하는데?
아, 확인, 확인. 수면총 빠지고.
아이고. 안 돼. 아, 나 궁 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디바님. 아.
아, 나 궁 있는데.
아, 죽어.
어우, 동주님 머리 너무 아프다.
와.
다시 해볼까?
위도 짤.
아유, 못 비빈다, 이거. 어, 비비네.
아, 궁까지 쓰네.
오케이, 리스폰 안 꼬였어요. 이거 뒤로 빼면 돼요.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뒤에 디바.
오, 뭐야, 뭐야, 디바 뭐야.
빽빽 삐리비리비리비리리.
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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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
활성화.
뒤를 봐.
아, 이 바꿀게요. 안 되겠다. <laughs>
아, 저거 진짜 필인데.
라인, 라인, 라인 딸피.
라인 곁에 라인카.
아, 까비. 이거 지뢰 있어서.
아, 먹혔다.
아, 먹혔다. 나이스. 아!
열심히 살렸어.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할만하다, 이거. 이겼어, 이겼어,
네, 할만하,
화이팅, 화이팅!
이겼어, 이거.
할만하, 할만하.
나이스.
돌아가시고.
나이스. 좋아요.
다시 아까처럼 라인 복제할게요, 그냥 탱커로.
네. 아, 역시 탱커 복제가 짱이야.
<coughs>
적이 절 공격해요.
네.
남은 시간 60초.
아파. 아.
숨어있어, 숨어있어.
위도고.
위도 궁 머리 조심.
망치 조심, 망치 머리 조심.
아우,
방벽 깨진다, 방벽 깨진다, 이거.
아, 야, 왼쪽에 어디가, 어디가, 막았다, 막았다.
아우, 아우, 길을 잃었다.
어, 깨울 뻔, 깨울 뻔.
아, 잠깐만, 힐.
와.
진짜 못 주나?
빰빰빠밤빰빰.
영웅은 죽지 않아.
날아갑니다.
라인컷, 라인컷.
아, 이거
와우.
아, 우리
화물, 화물.
힐 되나?
위도, 머리 위도, 위도, 위도.
힐 되나? 여기.
나이스. 아, 위도를 못 봤어.
아, 나 힐.
나이스.
추가 시간.
잘 가요.
와.
아나, 아나.
와.
트레.
개꿀.
와.
홀리.
대박.
나이스.
와. <laughs>
<laughs> 이렇게 진짜.
아, 레킹볼 욕이야.
레킹볼 극혐이네. <laughs> 내가 나이만 더 많은.
나이만 좋아.
와, 힐 밴 봐. 와. 이것도 나 잡으러 오네. 이야.
죽어야지, 죽어야지.
어우.
와, 진짜 빡세다.
아, 주방 달달.
주방은 60번이나 씌웠네.
아, 근데 주방이 진짜, <laughs> 주방 진짜 잘 들어왔어요. <laughs>
맞아, 맞아.
에너지 개꿀.
응.